여기에 우리 살 거야? 두 번째 왜 사 우리가? 나도.
여기서 대기하는 장소인가 보다.
가자 엄마.
가.
엄마 같이 가.
내려가. 아, 정말 벌레 없어. 아, 가. 너 천천히 가면 더 와.
원래야.
빨리 가.
알려주세요.
아, 진짜. 빨리 가, 빨리. 빨리 가야 안 붙어. 천천히 가면 더 붙어. 빨리.
<laughs>
빨리 가, 빨리. <laughs> 아유, 오래. 가. <laughs>
신발에 다 들어가.
신발에 다 들어가, 원래. 저 뭔 구멍이야?
어머. 맛조개다. 이 구멍은 맛조개야. 만져봐도 돼?
완전?
엄마, 여기 안에 개 있어.
개 있어?
미니개.
아, 힘들어. 어우, 냄새 너무 좋아.
와!
아,
빙.
바다. 와. 이렇게 세 명이서 앉을 수 있는.
저리 가, 나 수영할 거야.
그래도 여기 원래는 뭐가 있는지 다 찾아보고 오는데 아무것도 안 찾아보고 와서
간다. 쳐! 쳐, 나 다친다.
이렇게 냉장고에 뭐가 있진 않고 이렇게 도마도 있고 접시, 조리도구, 커피포트, 냄비, 또 냄비, 컵, 접시, 전자레인지랑 밥솥도.
나 여기서 점프할 수 있어.
그래서 여기로 이렇게 하면은 나갈 수가 있는데 더워서 못 먹을 것 같은 느낌? 화장실 너무 깔끔하죠? 어메니티, 칫솔, 핸드 워시,
아니, 여기는 물이니까 괜찮아.
여기도 어메니티 있고.
야!
욕조가 아주 조정 욕조가 훌륭합니다. 이 정도면 애들이 네다섯 명도 들어가겠구만.
여기는 물이니까. 나나나나나나나나.
이제 나가볼게요.
안돼! 엄마 이거 봐봐, 이거 진짜 푹신해. 봐봐.
어?
엄마 삽 같은 거 없어? 삽?
시윤이한테 있어.
설마 이거랑 이거랑 바꿀래?
싫대?
어. 나 나갈래. 아니 싫어, 나가지 마. 싫어. 왜 안 되지? 됐다. 아 뭐지? 똑같아. 엄마가 이름 바꿨어. 이름 바꿨어. 근데 왜 이게? 왜 안?
어, 왜 이렇게 잘 먹어? 빵 맛있지?
아. 자리 바꾸자.
왜?
아, 예쁘다. 저기 봐, 하늘 봐봐. 와, 화면에 안 담긴다 이게.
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내려가자. 아니, 올라와 다시.
하나, 둘, 셋.
하나.
천천히, 천천히 시윤아.
우와. 엄마, 여기 조심해야 돼. 하나, 둘, 셋.
또 모래 해? 그 모래 하고 있다 손 씻어야 돼, 시윤아.
응. 엄마, 내가 맛을 보여줄까?
어. 응?
엄마.
응? 오.
엄마, 이거 봐봐. 깔끔.
오. 아, 저 색감이 안 담겨서 너무 아쉽다.
난 찍히는데, 제가.
저 너무 예쁜데.
이법 아니야?
아니야, 여기서 다들 하는 거야.
엄마, 위에 봐봐. 진짜 예뻐.
우와.
나 하나 해볼래.
우와. 아우! 깜짝이야, 씨.
어,
예이.
어.
했다. 이렇게 들고 있어도 되고.
내가 해볼래.
시윤아, 위험해. 엄마 빼줄게.
엄마, 땅에다 해도 안 돼. 아, 그래서 불도 이렇게 되는 거야?
불이 확실하게 꺼졌는지 확인을 해야 돼, 이래서.
엄마, 이것 봐봐.
좋아, 좋아, 좋아.
엄마?
오, 안 꺼지지? 이제 꺼진 거야.
꺼졌다. 엄마, 이거 움직이잖아?
응. 그건 주워가야 돼.
엄마, 꺼졌다.
꺼졌어? 예. 안 차갑네. 오, 야, 신발 조심해, 신발.
방향 조절!
방향 조절.
누나 밑에 봐봐.
밑에 모래 있어. 우와, 왜 이렇게 잘 먹어? 항아리, 어휴, 항아리. 역시.
얘 펄쩍펄쩍 뛰어.
누구?
얘.
새우? 도착하면 죽을 거라고 했어. 죽으면 손질할 수 있는데 살아있으면 엄마 손질 못해.
아빠 아까 전에 얘 엄마.
내가 잡아줄게, 살아있으면.
시윤이도 만져봐. 펄떡거려.
봐봐.
펄떡거려?
제못할래요. 제못할래요. 오, 약간 제못할 거야.
아니, 10마리만 살리고 싶어서. 10마리만 살리고 싶었어.
아 진짜 왜 10마리 넘는데 이거.
아니야. 여기 틈했어?
여기 손.
틈에 끼.
오늘 저녁은 치킨. 근처에 치킨집이 하나 있더라고요.
같이, 같이, 같이,
그치?
같이.
뜨거워. 뭘 안 매워.
매워.
먹어 이 정도.
6살은 매울 수도 있지. 좀 맵지?
하나도 안 맵구만.
좀 매워. 6살은 매울 수도 있지. 6살은 매울 수도 있지.
그럴 수 있지. 살았어. 팔딱거리고 막. 어떻게 잡아야 되지?
겁쟁이 엄마.
엄마야.
겁쟁이 엄마.
쟤 죽었어.
에브리바디 알았어, 너 빨리 열어줘.
맛있다.
내려와, 뭐?
아, 저기로 들어가 버렸어.
엄마! 엄마, 고양이 만져봐도 돼?
안 돼, 고양이 무서워해서. 안녕.
안녕. 아, 나무 올라가고. 쟤 어떻게 했는데?
무서운가 봐. 어, 갈매기. 우와, 시안아, 잠깐만. 저거 너 옆에 봐봐, 지금. 저 뭐야?
장수풍뎅이. 왜 자꾸.
무슨 일이야, 이게 지금? 아니, 장수풍뎅이 아니야, 저거. 뭐 날아갈 것 같아. 가자, 가자. 빨리 가자. 조용히 가자.
여기 맘 편하다.
여기 맘 편해? 근데 저기 <laughs>
응. 빡! 빨리 가. 빨리 가.
아니, 가는데 여기 벌레가 너무 많아. 어, 시안아, 갈매기 쫓아간다. 쟤 새우깡 먹으러 왔다, 시은아. 오! 새우깡 달래. 얘 어떻게 알고 왔어?
알겠어, 이거 들고 있어봐.
어.
먹었어.
먹었어? 먹었어.
이제 그만. 엄마,
이제 그만.
쟤 배부르니까 그만.
오, 또 왔다.
어, 그런다, 줘.
엄마야!
<laughs>
와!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여기 다 온다. 야, 야! 너 뭐해?
뭐해?
너 뭐해? 아, 이렇게 많으면 또 쫓아내야 돼. 저리 가! 와! 갔다. <laughs> 저기도 또 있어. 에이?
됐다. 정확히 딱 15. 필요하다. 연기 많이 난다, 진짜. 여기야. 어디야?